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삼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조국이 사면 복권된 이후 여권의 역학관계가 굉장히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조국이 사면과 동시에 차기 주자로 각인되면서 정청래의 속이 많이 불편해졌을 것입니다. 정청래는 조국 사면 발표 이전부터 호남 현장 최고회의, 최고위원회의를 개최하고 호남 의원들의 군기를 잡는 등 조국을 의식한 행보를 가속해왔습니다. 그런데 정청래와 이재명의 사이는 지금 갈수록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정청래가 전 정권을 파국의 길로 몰아간 한동훈의 길을 가게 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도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정황이 드러나고 있기도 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이재명 이야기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조국과 윤미향을 특별사면시키면서 온 국민의 지탄을 받고 있죠. 징역 이 년을 선고받고 고작 팔 개월이 지난 입시 비리 사범 조국을 석방시킨 것은 정청래로부터만 원망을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공정을 무너뜨렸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위안부 할머니들의 등골을 뽑아먹었던 윤미향을 광복절 특사로 내보낸 것은 차라리 엽기에 가까웠습니다. 국민을 개돼지로 생각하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개딸을 제외한 전 국민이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역시 이재명이었습니다. 불과 일 년 육 개월 전에 기가 막힌 말을 했었습니다. 이재명과 조국은 이래서 궁합이 딱딱 맞는가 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 그러니까 정확하게 일 년 육 개월 전에 이재명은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기가 막힌 말을 했습니다. 자신이 일 년 육 개월 후에 후회할 일을 미리 알고 자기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다. 이재명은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사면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아, 지금의 이재명의 상황과 싱크로율이 완전히 백 퍼센트입니다. 거부권도 남용하더니 사면권도 남용하는 것 아니냐. 유죄가 확정되자마자 바로 사면하는 사법, 아, 바로 사면하면 사법제도가 왜 필요하냐. 그냥 유무죄 판단과 형 집행 여부도 어, 대통령이 다 알아서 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걸 바로 군주국가라고 한다. 대한민국은 왕정이 아니다. 삼권분립 제도가 있는 민주공화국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일 년 육 개월 이후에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고 어, 미리 자기를 디스하는 그런 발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이어진 말은 더 압권입니다. 이재명은 고스톱이야 짜고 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국가 사면권을 놓고 이렇게 짜고 할 수 있습니까? 약속 대련 얘기는 들어봤어도 약속 사면 얘기는 오늘 처음 듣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조국 혁신당과 짜고 대통령에 당선되면 조국을 사면시켜주겠다고 약속했다는, 약속했다는 소문이 나돌고 어, 그 소문대로 팔 개월밖에 수감 생활을 하지 않은 조국을 사면시킨 것이 딱 짜고 치는 고스톱의 전형적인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재명은 이어서 장난이 아니다. 아, 국가의 운명을 놓고 국민의 삶을 놓고 엄중하게 임해야 한다. 국민이, 국민이 맡긴 국가 권력을 이렇게 남용하면 권력의 주체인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기 입으로 말했으니 이제 국민들이 용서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불과 일 년 육 개월 전에 자기 입으로 거품을 물었던 말을 이렇게 직접 시행해 보이는 것이 바로 이재명이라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내로남불도 이 정도면 거의 경지에 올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국과 막상막하의 실력입니다.
정청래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지난 구일 정청래는 김어준의 유튜버 다스베이다에 출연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대표에 당선된 이후 이재명이 전화가 걸려왔는데 내가 당선된 것을 원했던 것처럼 굉장히 기뻐하면서 축하해주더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그 목소리만 들어도 그 감정과 기분 상태가 어떤지 안다. 대통령이 조만간 부르시겠다고 했다라고도 말했습니다. 기뻐하더라고 말하면서 목소리만 들어도 감정과 기분 상태를 안다고 말했던 것은 이재명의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박찬대가 당대표가 되지 않은 데 대한 서운감이 묻어나다, 서운한 감이 묻어나더라, 이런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조만간 부르시겠다고 했다라고 붙인 것은 대표로 선출된 지 일주일이 지나도록 안 불러주고 뭐하느냐, 아, 이런 의미가 담겨 있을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이재명이 어제, 에, 어제 저녁 정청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정청래는 아마 기분이 굉장히 불쾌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박찬대를 함께 불렀기 때문입니다. 정청래 입장에서는 백육십육 석의 거대 집권당 대표로 당선됐으니까 대통령과 마주 앉아서 국정 운영의 동반자라는 모습, 동반자라는 모습을 과시하고도 싶었을 것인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맞붙었던 상대를, 그러니까 박, 맞붙었던 박찬대를 함께 불렀으니까 아, 기분이 좋았을 리가 없을 것입니다. 집권당 대표 취임 이후 대통령과의 첫 만남의 자리라면 둘이 만나서 앞으로 잘해보자 뭐 이런 말들을 주고받아야 할 텐데 이재명은 그런 기회를 주지 않고 고춧가루까지 끼워서 만났던 것입니다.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에 따르면 분위기는 화기애애했다고 말했는데 뭐 말 그대로 밥 먹는 자리였던 것입니다. 대통령과 여당 대표가 만난 자리라기보다는 업무 영역이 배제된 동지들끼리 앉아서 밥 먹는 자리였던 것입니다. 원래 축하하기 싫을 때 낙선자와 함께 초청하는 게 아닌가요? 만약에 박찬대가 당선됐더라면 이재명은 아마도 박찬대를 따로 불러서 마음껏 이뻐해 줬을 것입니다. 이재명이 우리는 언제나 동지이며 한 식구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 정청래는 속으로 아마 이빨을 갈았을 것입니다. 이재명 입장에서는 정청래의 당대표 당선 이후 행보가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따로 둘이서 따로 보기가 싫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당대표로 선출되자마자 정청래는 강선우와 통화를 했죠. 그러면서 강선우를 당 국제위원장에 유임시켰고 유임시킨, 유임시켰다는 사실을 김어준에게 맨 먼저 뛰어가서 보고를 했습니다. 정청래에게는 이재명보다 김어준이 먼저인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전남의 삼선 의원인 서삼석 의원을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발탁했는데 아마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이 이를 갈았을 것입니다. 서삼석은 이재명이 가장 싫어하는 이낙연과 가까운 관계입니다. 전라도의 골수 이재명계가 수두룩한데 하필이면 어, 반명인 서삼석을 정청래가 선택했던 것입니다. 서삼석은 이낙연의, 어, 이낙연의 특보 출신인데다 이재명의 체포동의안에 찬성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을 지명직 최고위원에 임명했다는 것은 결코 이재명에게 호락호락 넘어가지 않겠다는 선전포고이기도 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기 정치를 시작한 것인데 뭐 자기 정치하는 것이야 당연한 수순이죠. 그렇지만 문제는 마이웨이 행보가 굉장히 노골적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정청래와 조국은 스포트라이트라는 측면에서는 이재명의 경쟁자로 자리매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조국은 내년 지방선거에서 광주 전남북에서는 민주당의 강력한 라이벌이 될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재명, 정청래, 조국 세 사람의 관계는 굉장히 복잡 미묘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급해진 사람은 정청래입니다. 차기 대권 그림을 막 그리고 있는데 조국이란 경쟁자가 예상외로 빨리 등판해버린 것입니다. 만약 연말쯤 돼서 여론조사를 실시한다면 지금 당, 당장은 아마 여론조사 기관들도 이재명의 눈치를 보느라고 여론, 여론조사를 실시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연말이나 그 이후쯤 어, 여론조사를 실시한다면 제가 볼 때는 뭐 그놈이 그놈입니다만 테러리스트의 막말 대마왕인 정청래보다는 내로남불이지만 껍데기는 그래도 서울대 박사 출신인 조국이 정청래보다는 압도적으로 높은 지지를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정청래 입장에서는 지금 마음이 바빠지고 있고 한동훈의 길을 걷게 될 것이란 전망도 그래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정청래는 당대표에 당선되는 순간 이재명과 엇박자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야당인, 제일 야당인 국민의힘을 향해서 악수도 하지 않겠다. 악수는 사람하고 하는 것이다. 국민의힘에 대해서 정당 해산을 추진하겠다. 아, 이렇게 말하는 극단적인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비록 입으로 뿐이지만 입으로만이라도 여야 협치를 강조해온 이재명과는 엇박자를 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정청래는 발톱을 지금까지는 숨겨왔습니다. 숨겨왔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이재명이 싫다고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밝혔을 정도로 반명에 가깝습니다. 이제 당대표가 되었으니까 아직, 아직을 발톱을, 아직은 발톱을 완전히 드러내지는 않겠지만 발톱을 끄집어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들을 근거로 국민의힘 홍석준 전 의원은 정청래는 한동훈의 길을 갈 것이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실 출신인 박민영 국민의힘 대변인은 한동훈 전 대표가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일 때 내부 총질을 해서 대통령실이 부글부글 끓었지만 여당 대표가 대통령과 각을 세우면 대통령으로서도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박 대변인은 한동훈 전 대표가 전기료 감면법을 만들겠다고 해서 당시 추경호 원내대표가 한전의 천문학적인 적자를 들어서 반대하는데도 한동훈 전 대표가 고집을 꺾지 않았고 결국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래 한동훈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해 라고 물러설 수밖에 없었다. 스포트라이트는 한 전 대표가 받고 대통령실은 뒤치다꺼리를 하는 수밖에 없어서 애를 먹었다라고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여당 대표는 더군다나 정청래처럼 백육십육 석이라는 민주당의 대표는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대통령을 힘들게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박민영 대변인은 이재명 역시 속수무책으로 당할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이미 충돌은 시작됐습니다. 주식 양도소득세 대상 대주주 기준과 관련해서 민주당은 어제 오십억 원 고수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반면 대통령실과 기재부는 세수 충당이 필요하다면서 십억 원으로 인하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거듭 확인하고 있습니다. 당정이 제대로 충돌한 것입니다. 첫 충돌인 만큼 양측에서 기싸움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밀리면 앞으로도 속절없이 밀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정애 민주당 정책위원, 정책위 의장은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서 주식 양도세를 내는 대주주의 기준과 관련 여당의 입장은 지도부가 오십억 원으로 정리를 했다고 거듭 확인했습니다. 지난 십 일 고위 당정협의회에서 기존 오십억 원 유지 입장을 전달했고 그 입장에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오십억 원 유지가 투자자들을 부동산에서 기업 투자로 유지, 유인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통령실은 시장 상황을 살펴보며 당정 조율을 더 지켜보겠다는 입장이지만 십억 원으로 기준을 강화하는 기재부의 입장에 사실상 힘을 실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일들이 누적되면 결국 갈등상으로 터져나오게 될 수밖에 없고 권력의 무게만큼이나 균열의 틈새도 갈수록 넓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